안녕. 오늘은 직선의 방정식에 대한 문제를 풀어볼게. 수직 아니면 평행밖에 안 나오거든. 그럼 평행 먼저 평행할게. 평행. 이건 평행이니까. 평행하다고 뭐 수직하다고 이런 거는 기울기에 대한 문제잖아. 기울기. 그럼 직선에서는 이것만 기억해줘. 앞에 있는 건 기울기고 뒤에 있는 건 y절편이야. 그러니까 앞에가 기울기라는 걸 꼭 기억해. 그래야지 수직 같은 문제도 풀 수 있잖아. 그치? 그럼 평행이면 나란한 거잖아. 그러니까 기울기가 같은 거야. 평행이면 기울기가 같아. 그러면 이엑스, 이, 이 네 개 중에 이엑스로 시작하는 거 어디야? 누구야? 일 번, 이 번이지? 그럼 일 번, 이 번 중에 답인데 그 다음에 힌트가 또 있지. 걔네 둘 중에서 고를 수 있는 힌트. 영 콤마 삼을 지나요? 이랬지? 그럼 물론 뭐 이거 개념으로 하면 이거 뭐 y절편 뭐 이런 거 있는데 뭐든지 이런 직선이나 원 이런 문제에서 지나요, 지난다 이런 말이 있으면 대입하세요 이런 뜻이야. 그럼 대입해봐. 일 번, 이 번에다가 영 콤마 삼을 대입해서 만족하는 거. 그럼 일 번에다 한번 대입해 볼게. 이건 x, 이건 y거든. 삼은 이 곱하기 영. 이거 말이 돼, 안 돼? 안 되지? 그럼 이 번 해볼게. 이건 일 번. 이게 대입하라는 소리야. 삼은 이 곱하기, 이거 미안. 영 더하기 삼. 이건 어때? 맞지? 그래서 이거 대입해서 이런 문제들은 대입해서 풀면 돼. 그럼 평행한 거는 기울기가 똑같고 만약에 수직이면 어떻게 되겠어? 수직이면 마이너스 붙이고 뒤집어요 이런 거야. 그럼 이하고 수직이면 어떻게 되겠어? 마이너스 붙이고 뒤집어요. 이게 기울기야. 수직인 기울기. 수직. 이것도 덤으로 기억해놔. 마이너스 붙이고 뒤집어. 그럼 안, 아, 맞다, 맞다. 그래서 답이 이 번. 음, 그럼 안녕.